개인적 질문 하나. 착하고 가치 이런 철학이나 도에 관심 많은 남자지만 이성적 끌림이 없고 이성적 끌림은 많지만 가치관이 반대인 남자, 둘 중에 누구를 택해야 할까요? 에고와 참나가 둘 다 만족하는 사람을 찾으세요. 음, 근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써놓으셨으니까 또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지 않겠어요? 더자 덜찜. 이성만 강조해도 안 되고, 그렇죠? 너무 또 가치만 추구해도 안 됩니다. <laughs> 에고가, 에고가 좋아야 되니까. 에고도 좋고 참나도 좋아야 되잖아요. 최, 최적의 선을 찾으셔야죠. 그럼 두 분 다 아닌 걸로, 예, 자명하시네요. 예, 수승화강이요? 예. 상단전, 머리, 불기운. 일단 인체에 보면 상중 하단전인데 하단전 물기운이면 상단전이 심장 쪽이죠. 불기운이에요. 신장 물기운, 심장 불기운. 이렇게 해서 또 수화가 돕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건 소주천. 대주천은 예, 머리, 뇌가 불기운, 여기 늘 뜨겁죠? 불기운, 신장 물기운이 이렇게 돕니다. 이거 대주천. 수승화강이란 건 물기운 내리고 불기운이 올라가야, 아니죠. 여기 불은 내리고 물은 올라가야, 이렇게 계속 돌아줘야 가장 기혈, 기혈의 순환이 좋다. 수행도 그거고, 수행도 그 원리로 그러는 중에 상중하단전이 다 에너지가 충만해져요. 수승화강을 계속 하는 중에. 그래서 먼저 뭐가 있냐, 불이 먼저 내려가줘야 돼요. 불이 먼저 내려가서 물을 데펴줘야 물이 끓어가지고 기화돼서 뒤로 돌아가서 물이 구름이 돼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올라가면 구름이 여기 모이면 땅에서 내려온 원래 음기인데 양기에 힘입어 올라온 거잖아요. 올라오면 다시 그 원래 있던 음기가 냉각되면서 여기서 여기서 하늘이 딱 건드려져요. 냉해지게 만들면 냉각돼가지고 다시 비가 돼서 내려옵니다. 계속 순환하는 겁니다. 요거 잘하는 게 단학은 수승화강 잘 돌리는 것뿐이에요. 돌리는 중에 결실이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의 에너지가 연그러요. 그러면 우리 몸 안에 에너지체가 활성화됩니다. 우리 몸 안에 다 경락이 에너지체인데 침 맞으시고 하는 게 다 경락이 있어서니까 경락 없는 사람이 없는데 이 경락이 힘을 얻어서 거듭나요. 경락이 거듭나는 게 우리가 말한 에너지체가 결태, 태아가 됐느니, 양태, 태아가 자라느니, 출태, 태아가 몸 밖에 나가느니, 즉 에너지체의 태아 상태에서 에너지체가 우리 몸 안에 있을 땐 태아 상태인 거죠. 에너지체가 몸 밖에 나가는 거를 출산, 출산했다. 에너지체 출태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 어렵죠? 쉽죠?
참 쉽죠? 예. 꿈에 안 좋은 꿈 꾸는, 꿈을 꾸는 것을 바르고 참된 걸 경험하는 쪽으로 자꾸 애를 쓰면 꿈자리도 마음 편안하고 좋은 꿈을 꿀 수 있는 건지. 당연하죠. 근데 꿈은 기본적으로 통제 안 되는 영역입니다. 꿈을 통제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내가 살아가는 그게 무의식에 들어가 있다가 꿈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꿈을 통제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꿈은 꾸시게 돼요. 꿈을 바꾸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냥 깨어있을 때 잘하세요. 그냥. 자꾸 꿈 가지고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꿈은 어, 지 마음대로예요. 원래 꿈이라는 거는. 과학적으로도 지 마음대로예요. 무의식에 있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에 이상한 짓 했다고 여러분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그냥, 그냥 또 한 법계를 경험했군 하는 거예요. 보살도. 장담하건대 성인들도 이상한 꿈 꿉니다. 말 안 해서 그렇지. 음. 아이쿠, 이런 꿈을 꿨네. 이런 분명히 있을 겁니다. <laughs> 추적하면. 꿈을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